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최강욱 참 말썽 많은 사람이에요. 아, 지금 조국혁신당의 성추행 피해자들에게 이 차 가해를 해서 논란이 되고 있죠. 아, 정청래는 이에 대해서 진상조사를 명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자가 성추행 피해자들만 이 차 가해를 한 것이 아니라 이찍을 묻어버려, 이찍을 묻어버려 이런 얘기를 했답니다. 이찍이 누굽니까? 야, 이 번 찍는 사람을 묻어버려라. 이찍들 한날 한시에 묻어버리면 민주주의 도약한다. 이찍들을 한날 한시에 묻어버리면 민주주의가 도약한다. 그러면서 또 무슨 말을 했느냐? 영남 사람들 생각 없어 옳고 그름 판단 못한다. <laughs> 이게 바로 최강욱이라는 자입니다. 이거 일파만파입니다. 이거 지금 미국까지 갔습니다. 마가 그룹에서도 지금 최강욱이가 이런 말 했다는 거 바로 지금 받아가지고 또 에스엔에스에 올렸습니다. 자, 먼저 이자가 무슨 말을 했는지부터 봐야 되겠죠? 성추행 피해자에 대한 이 차 가해 논란에 휩싸인 최강욱 민주당 교육연수원장이, 이자가 또 교육연수원장이야. 강연에서 야권 지지층과 지역 비하 발언을 한 것으로 확인됐다. 야권 지지층 비하, 지역 비하. 북토크 형식으로 진행된 강연에서 최강욱이는 야당 지지층을 이찍이라고 부르며 생각하기 싫어서 옳고 그름을 판단하지 않는 사람들이다 라고 지적했다. 정치권에 따르면 최강욱이는 지난달 삼십 일 전남 나주시에서 열린 자신의 저서인 이로운 보수 의로운 진보 <laughs> 북토크를 진행했다. 뭐 이로운 보수 의로운 진보라는 그런 책을 썼대요. 그 북 콘서트를 했답니다. 이 자리에서 그는 요즘 이찍이라는 말이 있다. 이찍을 멸칭으로 받아들인다. 멸칭, 멸시하는 말. 이 번 찍은 사람한테 이 번 찍었다고 하는데 왜 그걸 싫어하고 하지 말라고 달래더라. 이찍이라고 그러면 싫어하더라. 아마 니놈들은 그런 일찍이라고 하면 좋아하냐? 이찍은 선거에서 기호 이 번을 사용하는 국민의힘 지지자를 비하하는 의미로 쓰인다. 이재명 대통령이 더블당 당대표였던 지난해 삼월 총선 유세 과정에서 이찍이라는 단어를 사용했다가 사과한 적도 있다. 그런데 이 최강욱이는 제가 경상도에 가면, 영남에 가면 진짜 뜨겁다. 강연 분위기가 뜨겁다. 대구, 경북 이런데 부산만 가더라도 민주 시민분들이 독립군처럼 생활한다.
하루하루가 너무 고통스럽고 돌아버린다. 이게 무슨 말이야? 자, 영남에 가면 정말로 분위기가 뜨겁다. 대구, 경북 이런 데 부산만 가더라도 민주시민분들, 지네편, 지네편, 지네편들이 독립군처럼 생활한다. 그러니까 어렵게 산다 이 말이지. 하루하루가 너무 고통스럽고 돌아버린다. 그러니까 이제 영남 쪽에 가면은 이 진보라는 놈들이 행세 못한다. 뭐 그런 얘기 같아요. 그래가지고서 돌아버린다. 근데 그 영남 사람들이 왜 박근혜를 지지하냐 하면 이쁘잖아 이렇게 얘기한다. 이게 무슨 말이야? 윤석열이 뭐가 문제냐고 막 덤벼들면서 저렇게 말도 잘하고 술도 잘 먹고 남자가 그래야지 이렇게 얘기를 한다. 나주에서는 그렇게 함부로 얘기 못하잖아. 바보 취급당하니까. 근데 거기 영남 사람들은 그렇게 말한다. 그러니까 영남 사람들이 아무 생각이 없다. 그 얘기 하려고 이렇게 떠들어대는 겁니다. 영남에서의 여권 지지층의 심정을 또 최강욱이는 이렇게 전합니다. 그분들한테, 영남 사람들한테 민주주의 달성하고 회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물어보면 단호하게 한번 쓸어버려야 안 되겠나 그렇게 얘기한다. 그러면서 그럼 가장 쉬운 방법이 있죠. 여러분 주변에 많은 이찍들이 살고 계시는데 한날 한시에 싹 모아다가 묻어버리면 그러면 세상에는 이 번을 안 찍은 사람들만 남으니까 그러면 대한민국 민주주의는 완전히 성공하고 한 단계 도약하지 않겠습니까? 이 새끼 무슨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영남에 가가지고 일찍들한테 이제 물어보면 싹 쓸어버려야 되지 않겠나 그런 말 한다는 거야. 그러면 이 번을 싹 쓸어버리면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야. 이 새끼가 말하는 거 보면은 지금 완전히 완전히 이, 이거 정상이 아니야. 제정신이 아니야. 최강욱이는 또 영남 여권 지지층은 그건 아니래. 얘 여태 쓸어버리라고 해놓고 묻어버리라고 해놓고 쓸어버리는 거 한 번도 못 봤는데 뭘 쓸어버리라고 어쩌고 그럼 아버지부터 묻어야 되니까 어쩌고 하면서 그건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야. 또 뭐 쓸어버리라 묻어버리라 그러면 아 그러면 그건 안 되지. 그럼 우리 아버지부터 묻어야 되니까 라고 얘기한다. 무슨 말이야? 지 아버지는 보수다 이거야. 근데 이 진보라는 놈들, 아, 영남권에 좀 존재하는 진보라는 놈들한테 그런 얘기하면 아 그건 안 되지. 그럼 우리 아버지부터 묻어야 되는데 그게 무슨 말이야? 아버지를 갖다 지금 비판하는 거 아니야. 영남 사람들이 대개 이제 이 번 찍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 사람들을 싹 쓸어버려야 그래야 일 번만에 세상이 될 거 아닌가 그런 얘기 하는 거야. 이 말을 한다는 자체가 이 시기가 완전히 이렇게 이 번을 쓸어버리고 싶은 거예요. 그런 생각이 깔려 있으니까 이따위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 이놈은 얘기하는 것이 전부 다 겨우 처음부터 끝까지 어, 이 번 찍는 사람들, 다시 말하면 어, 지금 영남의 보수층들 그리고 대한민국의 보수층들에 대해서 잘못된 사람들, 생각이 없는 사람들 이런 얘기를 계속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이놈이 민주당 교육연수원의 원장이라고 하는 놈인데 이 민주당 교육연수원의 원장이라는 자리가 백만 명이 넘는 민주당 권리당원 교육을 총괄한답니다. 이렇게 중요한 자리인데 정청래가 지난달 십팔 일 이놈한테 민주당 교육연수원장을 맡긴 거야. 근데 교육연수원장을 맡기니까 완장차니까 할 말 안 할 말 전부 다 지금 쏟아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조국혁신당의 성추행 피해자들을 갖다가 이 차 가해를 하는가 하면 여기다가 또 지금 이 번 찍은 사람들을 비하하고 멸시하고 아 뭐 이 번 찍은 사람들을 싹 쓸어버려야 민주가 된다. 이따위 얘기를 계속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 최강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관상은 과학이라고 일단 생각을 하죠. 이자가 누굽니까? 아, 조국 똘마니죠. 아, 조국 아들 조원이 그 가짜 아, 인턴 증명서 만들어줘가지고 그것 때문에 대법원에서 유죄 판결 받고 그것 때문에 결국은 국회의원 쫓겨난 자 아닙니까? 이자가. 그런데 이자가 지금도 조국당으로는 안 가고 민주당이에요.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아니 그럼 조국당으로 갔어야 되는 거 아니야? 민주당에 있는데 민주당에 남아가지고서 조국당을 갖다가 조국이를 옹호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또 자기 뭐 유튜브 같은 거 하면서 계속해서 이 좌파들 일찍들 계속 응원하고 이, 그 이 번 찍는 사람들을 갖다 비하하는 아, 그런 발언을 계속 해왔는데 그러다가 이번에 이제 정청래에 의해서 민주당 교육연수원장이 된 겁니다. 민주당 교육연수원장이 됐는데 그게 굉장히 큰 자리래요. 왜냐하면 영향을 끼치니까 권리당원들 갖다가 교육시키는 자리니까. 그러니까 이제 정청래는 자기를 좀 지원해 달라고 여기를 시켰겠죠. 그런데 딱 사고를 쳐버린 거야. 아, 최강욱이가 큰 사고를 쳐버리니까 아, 정청래가 진상조사를 하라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마 민주당 교육연수원장은 쫓겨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근데 본인은 아 나는 계속하겠다고 지금 계속 아, 뻗대고 있습니다. 이런 건데 이자가 이제 발언한 것이 그렇게 조국혁신당의 성추행 피해자들을 갖다 이 차 가해한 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지역 비하 발언, 지역 비하, 그러니까 영남 사람들 비하 발언, 아 그리고 또 지금 아 야당을 찍은 사람들, 이 번 찍은 사람들을 비하하는 발언, 이런 것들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런 자는 정치계에 남아있으면 안 되겠죠. 이런 자가 민주당 교육연수원장을 맡고 있다는 거, 물론 뭐 민주당 일이니까 이런 자가 그 분탕 치면 더 좋아가지고 민주당 애들 망하면 좋겠지만 어쨌든 이 자들이 좀 지역을 비하했으니까, 이 자가 또 우리 자유 보수 우파를 비하했으니까 이 자에 대해서는 책임을 묻고 당연히 깜빵 가야 되겠죠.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강신업티비에 대한 여러분들의 응원은 좋아요와 구독으로 주시기 바랍니다. 강신업티비입니다.